기업을 운영한다는 것은 빠른 판단력과 실행이 필요하죠. 소프트웨어 기업인 포시에스를 운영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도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. K nine은 저에게 효율적인 이동의 경험을 제공했어요. K nine 주행 경험을 통해 운전의 편리가 일상의 효율로 이어진다는 것을 실감했어요. 짧지만 완전한 휴식을 즐길 수 있어 세심한 배려가 느껴졌어요. 세심하게 설계된 하루는 완벽한 저녁을 맞이하게 합니다. K nine과 함께한 하루도 그런 편안함이 느껴졌어요.